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시편 110편 우리 4절에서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말씀을 교독합니다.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주의 오른쪽에 계신 주께서 그의 노하시는 날에 왕들을 쳐서 깨뜨리실 것이라.
문나라를 심판하여 시체로 가득하게 하시고 여러 나라의 머리를 쳐서 깨뜨리시며.
길가의 시냇물을 마심으로 그의 머리를 주시리로다.
아멘. 자, 오늘 다윗이 이 마지막 4절부터 7절까지 있는 말씀을 선포하면서 하나님의 왕권, 절마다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왕권을 선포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저는 가끔 예수님께서 복음의 말씀을 전했죠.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한다라는 말씀으로 예수님의 설교가 많이 좀 생략되어져 있죠. 물론 여러 가지 비유의 말씀으로 들려준 것도 많이 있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선포한 말씀은 하나님 나라를 선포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죠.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정치를 말한 게 아니고 어떤 누구를 이야기한 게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다 라고 쭉 얘기를 하시죠. 그 중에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유가 마태복음 13장에 나와 있습니다. 다윗이 선포한 시편의 내용을 많이 보면은 하나님의 왕권을 많이 선포했습니다. 그분은 이런 분이다. 그분은 이런 분이다. 그분은 이런 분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왕권을 선포했어요. 그 오늘 왕권 선포한 말씀 중에 4절에 있는 말씀은 또 뚱딴지같이 이렇게 툭 들어오면서 그 왕권이 어디서 시작되어지고 그 왕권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를 잠깐 보여주는 게 여러분 4절 말씀입니다. 먼저 여호와 하나님은 변하지 아니하시는 분. 그래서 4절의 말씀 보면은 참 재밌어요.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는. 여러분, 맹세는 서약입니다. 이거는 예수님이 이 맹세는 멜기세덱에 관해서, 그의 십자가에 관해서, 그의 말씀에 관해서, 그리고 그 자신에 관하여 한 맹세입니다. 그러니 그 맹세는 변화될 수 없죠. 왜? 본인이 진실하시고 의신데 그 의 대신 본인에 대한 말씀이 본인이 어길 수 없는. 그래서 그분은 변할 수 없어요. 그것은 구원의 사역이고 자기 형상과 모양을 닮은 자들을 향한 주님의 영광이지요.
영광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영광입니다. 우리에게서는 아픔과 또는 죄에 대한 모든 속량이라는 표현을 쓰지만 동시에 그는 아버지의 영광이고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현장이기도 하죠. 그리고 그 과정은 오늘 말씀같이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의 모습으로 완성되어지. 이건 히브리서 7장 1절로부터 시작해서 멜기세덱에 관한 이야기가 쭉 나옵니다. 샬렘 왕이고 의의 왕이고, 그리고 그는 족보도 없고 영원한 생명 시작도 없고 끝도 없고. 그러니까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왕권이 또 그 왕권과 동시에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영원한 생명을 주관하는 그 모든 걸 포함하고 있는 메시지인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메시지는 히브리서 7장에 바울이 잘 설명해 놨어요. 그 7장을 제가 여러분 잠깐 보면은 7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보면 아침 시간이지만 잠깐 보겠습니다. 7장 이렇게 표현합니다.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어 돌아온 아브라함을 축복하신 하나님이고, 더 나아가서 이 멜기세덱은 곧 평강의 왕이라고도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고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는 거예요. 근데 이사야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을 뭐라고 표현했냐면 의의 왕이고 평강의 왕이라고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중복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셔서 세상에 평화를 줄, 영원한 생명의 평화를 줄 예수님의 그 죄악을 물리친 그 사건의 왕권으로서의 예수님과, 그리고 멜기세덱이 속죄장으로서 오셔서 속죄 제물이 되신 예수님 모습과 다 같아. 그러니 명칭만 다르고 그 역할에 따라서 표현되어지는 말씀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 여러분, 그는 7장 16절 17절에 보면요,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육신의 방법으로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니라는 거죠. 십자가의 길은 영원한 하나님만의 방법이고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생명의 길입니다. 그리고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활을 전제하고 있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니 이 멜기세덱에 관한 내용은 우리가 다 이야기해도 사실 끝이 없죠. 예수 그리스도 육신의 모양을 말씀 육신되어 입고 오신 예수님을 사람이 들을 수 있는, 부를 수 있는 이름으로 예수. 때로는 그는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또는 구원의 사역을 이루어가는 구원자, 메시아, 그리스도, 멜기세덱 등등 그 이름은 그 순간순간에 그가 감당하고 있는 많은 직분의 모양을 따라 마치 표현해 주는 말씀과 똑같아요.
어쨌든 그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서 영원한 제사장으로서 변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한 번도 그 약속을 어기신 분이 없으신 분, 그분이 부활하신 주님이시고 평강의 왕이시고 의의 왕이신 그런 영원한 생명을 가지신 분이라고 다윗이 갑자기 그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5절, 6절, 7절은 왕권에 대한 선포입니다. 한 절 한 절이 다 다릅니다. 주의 오른손에 계신 주께서 그의 노하심으로 왕들을 깨뜨시고 또 문나라를 심판해 시체로 가득하게 하시고 또 여러 나라의 왕들을 깨뜨리신 하나님. 그러니까 왕권입니다. 무조건 왕권. 하나님께서 심판자의 권한으로서 깨뜨리신다는 마찌라고 하는 이 단어는 아주 멸망시키는 걸 말해요. 그러니까 이 멸망은 왕만 할 수 있는 거죠. 왕의 권한이죠. 죄악을 멸망시키고 죄의 모든 권한을 깨뜨리시는 분, 완전히 멸망시키는 게 마찌라는 게 그거예요. 왕권을 가지고 전멸시키는 것을 말해요. 멸망시키는 걸 말해요. 이건 누가만 할 수 있느냐? 여러분, 군장관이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이거는 왕으로서만이 할 수 있는 권한. 그래서 주의 오른쪽에 계신 주께서 그의 노하심으로 여러 나라의 왕들을 쳐서 깨뜨리니까 이거는 심판에 관한 말씀이죠. 또는 다윗은 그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전쟁에 나가고, 전쟁에 나갈 때마다 다윗이 기도한 것이 아버지 여호와여, 저 대적하는 저 백성을 내 손에 붙이셨나이까. 그러면 그래 가서 쳐라, 내 손에 붙였다. 그러면 다윗은 나가서 그 전쟁에 승리하고 돌아옵니다. 저는 그 말씀을 읽을 때마다 마음에 좀 감동이 돼요. 하나님, 내가 이런 일을 제가 해결하는 데 있어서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나에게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그런 기도를 드리고 가끔 가서 나갈 때 있어요. 하나님, 오늘은 누구누구를 만납니다. 어떤 어떤 일을 합니다. 그 일들이 잘 형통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열어주세요. 마치 다윗이 전장에 나갈 때 기도하는 것처럼 그런 기도를 저 나름대로 하고 나갑니다. 하고 나가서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때로는 시간이 걸릴 때도 있고, 그러면 하나님 오늘은 여기까지 일을 하시는군요. 그러면 거기까지만 일하고 내가 또 돌아오고. 그러니까 이런 마음을 가만히 보면은 다윗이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전쟁에 나갔는가를 조금은 느낄 수 있어요. 여러분, 전쟁은 삶과 죽음의 현장 아닙니까? 내가 죽이지 않으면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죽음과 삶의 현장 속에서 다윗의 기도는 아마 간절했을 거예요. 그리고 또 그 전쟁에 나가면 전심전력해서 싸웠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의 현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나가서 어떤 일을 해결할 때 진심으로 하고 전심전력하고 하고 지혜롭게 행해야 되고 힘있게 행해야 되고, 그걸 그 사람을 향해서 우리가 뭐 잘난 체하고 교만하고 이런 말이 아니고 일을 해나간 데 있어서 철저하게 하고 무엇이 빠지지 않았는가 우리가 검토도 하고. 저는 지금까지 오면서 그런 걸 잘 못했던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걸 이런 말씀들을 좀 일찍 깨달았으면은 내가 좀 더 잘했을 텐데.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매 순간순간이 영육의 전투인 줄로 믿습니다. 거기서 주님이 내게 주신 권한, 지혜 이런 것들을 잘 사용하는. 오른쪽에 계신 주께서 그의 노하심으로 여러 나라의 왕들을 쳐서 깨뜨리시고 뭇나라의 심판하여 시체로 가득하게 하시며 여러 나라의 머리를 쳐서 깨뜨리니까 결국 이거는 하나님의 왕권이에요. 전쟁에 나가서뿐만 아니고 영적인 문제에서도 우리는 이렇게 담대해야 돼. 그래야 그 믿음의 선포를 따라서 영광을 하나님이 드러내 주셔야 되죠. 여러분, 우리가 저는 늘 그런 말씀 표현하잖아요. 내가 말씀을 선포할 때에 사람의 말보다는, 말은 사람의 말로 나오지만 역사는 성령님이 해 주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 미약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서 성령의 역사를 따라서 강건함으로 나타날 수 있죠. 그래서 우리의 선포자의 삶이 때로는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주님이 동행해 주셔야 힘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도 어디를 가든지 주님이 역사해 줘야 여러분들의 삶이 힘이 있는 겁니다. 능력이 있는 겁니다. 말 한마디가 힘이 있고 또 다스릴 수 있는 권한을 가질 수 있는 겁니다. 주님이 여러분들과 동행해 주시고 여러분들 행하는 일에 역사해 주셔야만 그게 가능한 거예요. 또 마지막 이제 7절에 보니까 그 길가에 시냇물을 마심으로 그의 머리를 드시리라. 여러분, 이거는 하나님의 영광과 또 그 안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형통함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전쟁 중에 나가서 열심히 싸우다가 전쟁에 이기고 돌아오면서 아니면 앉아서 길가에 앉아서 물 한 모금 마시면서 평안을 누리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에게 승리의 기쁨을 주시는 거죠. 전쟁에서 다 이기고 몸을 좀 물가에서 씻는 그런 모습. 그래서 그가 승리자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는 하나의 삶의 모습 중에 하나겠죠. 다윗은 아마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많았을 거예요. 고통 중에 싸우고 때로는 힘들게 싸우고 잠깐의 쉼을 얻으면서 물 한 모금 마시면서 그때 느끼는 마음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전쟁에서도 내게 승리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런 모습이겠죠. 사랑하는 이 아침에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말을 향해 달려가는 아침입니다. 또 오늘도 어떤 일이 있을지 우리는 또 모릅니다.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고 또 여러분들의 삶의 과정 과정 속에서 오늘도 십자가 군병처럼 나가서 다 승리하고 돌아올 때 길가에 물 한 모금을 마시면서 승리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너희는 내 이름으로 부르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으로 들려주셨고, 오늘 예수님 말씀에 의지해서, 이름에 의지해서 우리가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도 우리가 어떤 곳에서 어떤 모양으로 있든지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주님 앞에 주시는 그 은혜의 찬양을 따라서 오늘도 담대히 나아가 개가를 물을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어떤 일을 만날런지 알 수 없지만 그 과정 과정 속에서 주님이 나와 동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옵고 지혜와 명철을 통하여서 오늘도 마음으로 기쁨, 삶으로 기쁨을 누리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